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상갓집에 다녀온 새벽에 실제로 겪었던 실화괴담. 상갓집에 다녀와서 자려고 누웠는데 시간이 12시쯤 되었었어. 잠들락 말락하던 그 찰나에 가위에 눌린 거야. 그냥 일반적인 가위는 여러 번 눌려봐서 푸는 게 능숙했는데 그날은 좀 달랐어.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거든. 처음엔 내가 잘못 들었나 했는데 어떤 아저씨가 내 귀에 대고 기괴하게 웃는 소리가 메아리처럼 들려왔어. 처음에는 아빠가 장난이라도 치나 싶었는데 잘 들어보니 아빠 목소리랑은 완전 달랐어. 순간 뭐지 싶으면서 등골이 서늘해지더라. 가위를 풀려면 손가락 끝부터 움직이라고 하잖아. 근데 손가락 끝도 안 움직이더라. 아무리 힘을 줘도 소용없었어. 게다가 눈까지 억지로 뜨게 만들려는 건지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자꾸 눈이 떠지려고 했어. 나는 필사적으로 눈에 힘을 줘서 감았어. 눈을 뜨면 뭔가 바로 눈앞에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무서웠거든. 부모님 방이 바로 옆이라 소리치고 싶었지만 소리도 안 나오더라. 한참을 그렇게 씨름하다가 겨우 손가락을 움직이는데 성공했어. 그리고 몸을 벌떡 일으켰지. 일어나니까 온몸이 식은땀으로 범벅이 되고 몸이 사시나무 떨리듯 떨리더라. 눈을 감은 채 부모님을 크게 불렀지만 대답이 없었어. 몸을 일으킨 후에도 무서워서 한참 동안 눈을 못 떴다가 게슴츠레하게 눈을 떴는데 다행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 허겁지겁 방을 뛰쳐나왔어. 시계를 보니까 정각 새벽 2시더라. 혼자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서 방문을 벌컥 열었는데 그 소리에 부모님이 무슨 일이냐며 일어나셨어. 새벽에 깨워서 죄송하긴 했지만 부모님이 원래 잠귀가 아주 밝으시거든. 그런데 내가 방 안에서 소리쳤던 걸 못 들었다는 게 정말 이해가 안 가더라. 그리고 나서 한참이 지나고 상갓집과 관련된 미신이 생각났어. 소금을 뿌리고 어깨를 털어야 귀신이 안 따라온다는 말이 있잖아. 미신 같은 건 믿지 않았는데 그런 일을 겪으니까 괜히 섬뜩하더라. 두 번째 이야기, 흉가에 숨겨진 방. 예전에 부동산 아저씨한테 들은 이야기야. 폐가와 흉가는 아주 다른 개념이라고 하더라. 오히려 멀쩡한 집이 흉가일 수도 있다고 하셨어. 이 아저씨가 예전에 어느 지역을 지나가다가 정말 멋있는 집을 봤다는 거야. 2층 집인데 나무가 빽빽하게 심어져 있었고 집은 지은 지 어느 정도 되어 보였지만 정말 멋있었다고 해. 그 빈집들은 특유의 분위기가 있다고 하더라. 마을에서도 어느 정도 떨어져 있었고 주변 경치도 좋아서 마을에 들어가 구멍가게에서 물건을 사면서 슬쩍 그 집에 대해서 물어봤대. 그런데 구멍가게 할머니가 안색이 변하면서 그 집은 이야기도 하지 마셔 하면서 손사래를 치시더래. 아저씨가 끈질기게 물어보니까 난 모르오 모르오 하시며 밖으로 나가버리셨대. 그래서 동네 다른 어르신에게 물어봤는데 대뜸 그 집은 안 파는 집이니 가라고 하시면서 주인도 없다고 하시더래.
집이 빈집이 된 지 꽤 되어 보였는데 마당도 넓고 나무도 관리된 흔적이 보여서 정말 감탄하면서 둘러봤대. 살림살이도 다 있는 것 같길래 부잣집인데 망했나 생각까지 했다고 해. 그러다 2층 창문이 열려있길래 아저씨가 어찌어찌해서 기어 올라가서 안을 들여다봤대. 그런데 그 열린 창문으로 보니까 방 안이 부적으로 도배되어 있었다는 거야. 부적이 따닥따닥 붙어있고 심지어 문이 안 보일 정도로 가득 붙어있더래. 그 모습에 너무 놀라서 혼비백산하며 도망쳤대. 그때 다리까지 삐었는데 아픈 것도 모르고 도망쳤다고 해. 그 집에 무슨 사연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그런 사연이 있는 집도 많다는 거지. 세 번째 이야기, 무당의 경고. 나는 꿈에 무당이 자주 나와. 어떨 때는 내가 꿈에서 무당이기도 하고 신들린 사람으로 나오기도 해. 한 번은 여러 무속인들을 모아 큰 굿을 벌이다가 죽는 꿈도 꾼 적이 있어. 그 전까지 무당집에 가본 적도 없었는데 꿈에서 처음 무당집에 가는 꿈을 꿨어. 그 무당이 대뜸 나를 째려보면서 너 그렇게 화장하지 마 라고 하는 거야. 꿈속에서 나는 눈 화장을 붉게 하고 다녔거든. 마치 영화 속 친절한 금자씨처럼 말이야. 몇 번이나 나에게 빨간 눈 화장은 하지 말라며 후회할 거라고 무당이 말했는데도 나는 그 화장이 좋아서 계속하고 다녔어. 그러고 며칠이 지났어. 그날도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을 하려고 거울을 봤는데 온몸이 부들부들 떨리면서 팔다리가 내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는 거야. 갑자기 방울 소리가 들리더니 내가 머리를 앞뒤로 흔들면서 화장대에 머리를 쿵쿵 박더니 고개를 들어 거울을 보는 거야. 그리고 머리가 멈추더니 손이 시뻘건 섀도우를 꺼내서 눈두덩이에 미친 듯이 발라댔어. 꿈속에서도 내 몸이 내 의사대로 움직이지 않는 게 느껴졌어. 화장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눈 위에 진짜로 섀도우를 쳐발랐어. 눈두덩이는 시뻘겋게 변하고 얼굴은 엉망이 됐지. 벌떡 일어나서 현관문을 열고 복도로 뛰쳐나갔어. 그리고 아파트 복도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는데 그 모습이 꼭 무당이 작두 타듯이 팔을 휘저으며 춤을 추는 거였어. 나는 멈추고 싶었지만 몸은 말을 안 듣고 눈알까지 돌아가며 껑충껑충 춤을 추고 있었어. 그때 옆집 문이 열리더니 그 전에 봤던 무당이 걸어 나오는 거야. 그리고 나에게 왜 하지 말라는 걸 하냐며 화를 내더라. 알고 보니 옆집에서 굿을 했는데 그게 나한테 해가 미친 것 같았어. 그 무당이 나오자마자 춤사위가 멈췄고 나는 그 집으로 뛰어들어가서 세면대에 머리를 박고 세수를 했어. 그러다 꿈에서 깼어. 얼마 뒤에 진짜 무당집에 갈 일이 생겨서 부모님과 함께 갔는데 무당은 부모님 질문에는 대답도 안 하고 나에게만 자꾸 물었어. 머리 안 아파? 어깨는? 어깨 안 아파? 하면서 나랑 있으면 머리가 아프다며 염주를 목에 걸더라. 그러면서 나한테 머리나 어깨 안 아팠냐? 고 묻더니 한쪽 눈도 잘 안 보이는 거 아니냐고 하는 거야.
사실 최근부터 한쪽 눈이 이상하게 잘 안 보이기 시작했거든. 시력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상해서 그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쫙 돋았어. 그 무당은 내가 귀신을 잘 받아들이면서 왜 몰랐냐며 집안에 신줄이 있었냐고 물었는데 부모님이 있다고 하셨어. 그때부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어. 무당이 복채는 필요 없다면서 조만간 다시 만나러 오라고 했는데 부모님이 그 다음에는 못 가게 하셨어. 부모님이 대신 가서 굿을 하고 기도도 올렸다고 하셨거든. 아마도 내가 신내림을 받을까봐 그러신 것 같아. 그리고 나한테는 평생 먹을 갈면서 살라고 하셨어. 그래야 귀신이 덜 따라다닌다고. 부모님이 굿을 하는 동안에도 전화가 와서 너 침대에 수건 있지? 라고 묻는 거야. 정말 무서웠어. 나는 평소에 방을 깨끗하게 쓰는 편이라 수건이 방에 굴러다니는 일이 거의 없는데 그날은 전날 머리를 감고 베개 위에 수건을 두고 잤거든. 무당은 그 수건을 치우고 방 안에 불을 끄지 말고 잘 때는 작은 등이라도 켜놓으라고 하셨어. 한동안 무당 꿈을 계속 꿨는데 무당 집에 갔다 오니 왜 그런 꿈을 꿨는지 알겠더라. 정말 무서운 건 그 이후에도 가끔 집에서 이유 없이 향 냄새가 날 때가 있어. 그럴 때마다 아직도 너무 무서워. 네 번째 이야기, 소외된 친구. 친구한테 들은 이야기야. 친구네 고모가 학생 때 수련회에서 겪은 일이었어. 반에 보면 꼭 한 명쯤은 왕따는 아닌데 어딘가 소외된 아이들이 있잖아. 고모가 다니던 반에도 그런 아이가 있었어. 수련회 때 그 아이와 고모가 같은 방에 배정됐대. 그 아이는 수련회에서도 혼자 다니면서 어울리지 못했어. 그러다 수련회 마지막 날 모두 잠들었는데 그 방은 2층 침대로 되어 있었어. 고모는 2층에서 자고 있었는데 새벽에 잠을 자다 갑자기 깼대. 고개를 돌렸더니 그 소외된다는 아이가 고모를 내려다보고 있더래. 잠결에 이상해서 뭐야? 뭐 할 말 있어? 왜 그래? 왜 안 자? 라고 하며 그 아이 어깨를 툭 밀었대. 그런데 그 아이가 한 바퀴 빙 돌더니 다시 고모를 쳐다보는 거야. 이게 두 번 반복되니까 고모도 이상하게 느꼈어. 그래서 너 왜 그래? 라고 소리치며 더 세게 밀쳤는데 그 아이가 또 한 바퀴 빙 돌더니 다시 고모를 쳐다봤어. 고모는 무서워서 소리쳤고 시끄러워지니 다른 아이들도 깼어. 한 명이 방에 불을 켰는데 그 아이가 천장에 목을 메고 있었대. 자살을 한 거였지. 고모는 그걸 보는 순간 바로 기절했대. 다섯 번째 이야기, 소름 돋는 쪽지. 게시판에 주기적으로 자살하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이 한 명 있었대. 그 모습을 보고 너무 걱정이 되어서 그 사람의 아이디 같은 걸 복사해 두었대. 그 사람이 고민글을 올리면 주기적으로 들어가서 댓글로 고민도 들어주고 위로도 해줬다고 해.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사람의 말투가 확 달라진 거야. 분명 그 전에는 부모님이 다 돌아가셔서 혼자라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엄마랑 쇼핑을 갔다거나 부모님과 외식을 했다는 이야기가 올라오더래. 말투가 바뀌기 전 그 전달에 그 사람이 자살하러 간다는 댓글을 올린 적이 있었고 그 이후부터 말투가 확 바뀐 거였다고 해. 그래서 새로 올라온 글에 조심스럽게 댓글을 달았대. 나 가끔 내 글에 댓글 달던 앤데 혹시 너 괜찮아진 거야? 아니면 진짜 너 맞지? 라고 댓글을 올렸는데 순식간에 그 댓글이 삭제되더래. 그 게시판에서 가끔 아이디를 사고 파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그 아이디를 산 건가 생각했대. 그런데 2주 뒤 새벽에 갑자기 쪽지가 와 있었어. 티나, 티나, 티나 라는 쪽지가 수십 개나 와 있었대. 확인해보니 그 자살한다고 자주 말하던 사람이 보낸 거였어. 어느 정도로 자주 오냐면 마치 뜬금없이 전화가 온 것처럼 확인해보면 쪽지가 엄청나게 와 있더래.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그 게시판 운영자에게 알리려고 그 사람의 글을 다시 캡처하려고 확인해보니 팔이 망신창이가 된 채 자해한 사진과 피범벅이 된 사진들을 엄청 많이 올려놨더래. 그리고 다음날 또 쪽지가 왔어. 너 어디 살아? 내가 뭔데 날 알아? 죽어. 이런 욕설이 담긴 쪽지가 막 날라오더래. 너무 무서워서 결국 탈퇴했다고 해. 여섯 번째 이야기, 트위터 괴담. 트위터에서 자살 게임 같은 게 유명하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 최초가 흰긴 수염고래라는 게임이었다고 해. 그런 게임의 타이틀 화면에 다시는 돌아갈 수 없습니다. 진행하시겠습니까? 같은 문장이 쓰여 있고 시작한다고 하면 집 주소, 학교, 전화번호, 생년월일, 이름 등의 개인정보를 적으라고 시킨다는 거야. 개인정보를 다 적고 나면 미션이 주어지는데 처음에는 아주 약한 수위의 미션이야. 예를 들어 불 끄고 공포영화 3편 보기 같은 것들. 그런데 갈수록 미션의 수위가 세지기 시작해. 팔에 흰긴 수염고래 모양으로 자해하고 인증하기 같은 게 있어. 그리고 만약 미션을 하지 않으면 전에 쓴 개인정보로 협박을 한다는 거야. 처음에는 DM으로 와서 빨리 해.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인증했잖아. 라고 협박하다가 나중엔 개인정보를 이용해 더 심하게 협박을 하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 미션이 자살 인증이야. 그 전 미션은 아마 유서 쓰기였을 거야. 또는 가족이 못 찾게 3주간 숨어있기 같은 걸 했다고 해. 이 게임이 자살 게임으로 불리게 된 이유는 마지막 미션 때문인 것 같아. 중도에 포기하고 자살한 사람들도 있었다고 들었어. 일곱 번째 이야기, 귀신 붙은 자전거. 보통 영화에서 귀신 붙은 물건 하면 팔찌나 인형, 의자 같은 것들이 떠오르잖아. 그런데 친구가 들고 온 건 헬스장에서 쓰는 자전거였어. 하얀색으로 칠해진 철제 헬스용 자전거였는데 정말 낡아서 칠이 다 벗겨지고 손잡이에도 녹이 슬어 있었어. 체인도 녹슬어 있었고 전반적으로 낡고 더러운 상태였지. 그런데도 친구는 이걸 운동하려고 주워왔다며 좋아했어. 그 자전거를 들여온 이후부터 그 친구의 자취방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애기 웃음소리나 정체불명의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아무도 없는데 자전거를 타는 듯한 끽끽거리는 소리도 났어. 빨래를 자전거에 널어두면 거짓말처럼 빨래가 다 떨어져 있었지. 룸메이트는 너무 무서워서 버리자고 했지만 자전거를 가져온 친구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 오히려 자기가 너무 맘에 든다며 딱 자기 거라고 하면서 새 것 같다고까지 말했지. 누가 봐도 낡고 금방이라도 부서질 것 같은 자전거였는데 친구는 애들 보고 자전거 타러 오라고 꼬시기까지 했어. 그런데 어느 날 그걸 정말 버려야겠다고 결심하게 된 사건이 있었어. 룸메이트가 집에서 계속 이상한 일이 일어나니까 너무 무서워해서 내가 같이 가주기로 했거든. 비밀번호를 치고 문을 열었을 때 어떤 남자아이가 집안에 서 있었어. 그러다가 까르르르 웃으면서 그 낡은 자전거로 달려가더니 안장 위에서 콩콩 뛰기 시작했어. 너무 놀라서 벙쪄서 쳐다보고만 있었는데 갑자기 그 아이가 우리를 향해 달려드는 거야. 우린 비명을 지르고 룸메이트는 문을 닫고 나는 소리치며 욕을 하면서 난리가 났어. 옆집 사람도 시끄러워서 뛰쳐나왔을 정도였지. 그때 자전거를 버리자고 다시 친구에게 말했는데 그 친구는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면서 자기는 나가서 살겠다고 날 뛰었어. 그 모습을 보니까 얘가 정말 귀신 씌인 게 아닐까 싶었어. 그래서 룸메이트가 남자친구와 친구들을 불러서 자전거를 내다 버리기로 했어. 그런데 이상한 건 친구가 이걸 혼자 들고 왔거든. 접이식도 아니고 엘리베이터도 없는 건물에서 계단으로 들고 올라왔는데 우리가 6명이서 들어도 너무 무거웠어. 간신히 건물 밖으로 들고 나와서 차에 실었는데 트렁크에 자전거를 넣자 차 뒤쪽이 푹 꺼지더라고. 어쨌든 최대한 멀리 가져가서 버렸어. 그런데 더 황당한 건 그 친구가 자전거를 다시 찾지 않았지만 가끔 자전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정말 최신식 자전거로 기억하고 있다는 거야. 그리고 최근에 들은 얘기 중에 한 명이 그러더라고. 그 자전거가 무거웠던 게 아니라 그 자전거에 뭐가 올라타고 있었던 거 아니냐. 여덟 번째 이야기, 설문조사. 직접 경험해보기 전까지는 밑바닥 인생이 어떤 건지 아무도 모를 거야. 10년 동안 일하던 직장에서 이유도 모른 채 해고당하고 여자친구는 바람 피워서 붙잡았더니 그 상대가 내 후임자였지. 인생 참 꼬여버렸어. 학자금도 아직 남아있는데 그날 밤은 술을 마시면서 한 40개의 이력서를 보내고 형편없는 자기소개서를 함께 보냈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최소한 면접 전까지 돈 좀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인터넷에서 설문조사만 하면 몇 달러짜리 기프트카드 같은 걸 준다는 게 생각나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했어. 기술도 없고 하루 종일 게임만 할 바에야 최소한 밥값이라도 벌어야겠다는 마음이었지. 그렇게 5시간 동안 설문조사를 하니 거의 기진맥진했어. 생각보다 훨씬 힘들더라. 결국 현금과 기프트카드로 45달러 정도 벌었는데 시간당 9달러 꼴이었어. 술집에 가서 우울함이나 삼키려고 노트북을 닫고 나가려던 순간 무언가 내 눈에 들어왔어. 평범한 광고 하나였는데 이유를 알 수 없이 내 눈에 띄었어.
내가 접속한 사이트 하단 구석에 작은 광고가 있었는데 흰 배경에 구린 폰트로 설문조사를 하시면 현금을 드립니다라고 쓰여 있었지. 단순하고 명확한 말이 마음에 들어서 술 마실 돈이나 벌자 싶었지. 그림 링크를 클릭하고 또 설문조사를 시작했어. 처음 몇몇 질문은 간단했어. 정보 수집용 질문들, 내 이름, 나이, 직업, 키, 몸무게 같은 것들이었지. 그런데 첫 번째 질문부터 이상했어. 화면에 이런 질문이 떴어. 당신이 지금 등 뒤를 돌아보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강합니까? 아래에는 전혀부터 극도로 강하다까지 5개의 선택지가 있었어. 그 순간 나는 왜 무서워해야 할 이유가 없었지만 갑자기 숨이 가빠지고 등 뒤에 무슨 소리라도 나는지 신경이 곤두섰어. 5분 정도 지나서야 돌아볼 용기가 생겼고 결국 등 뒤에는 아무것도 없었지. 안도감을 느끼며 장난스럽게 중간을 선택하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갔어. 다음 질문은 더 기묘했어. 당신은 왜 등 뒤를 돌아보겠습니까? 나는 희죽대며 잘 모르겠다고 썼어. 그리고 또 다음 질문. 당신은 비행기에 타고 있습니다. 당신 말고 비행기에 다른 승객은 단 한 명 있습니다. 어느 시점에 당신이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서자 그 승객이 사라졌습니다. 화장실에도 없었고 그 승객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당신은 어떤 행동을 취하겠습니까? 이 질문을 보고 무슨 심리 테스트인가 싶었어. 결국 잘 모르겠다고 다시 적었어. 다음 질문은 이랬어. 당신은 잠에서 깨어보니 처음 보는 숲속에 있습니다. 달빛이 희미하게 주위를 비추고 10m 떨어진 곳에 작은 오두막이 하나 보입니다. 오두막의 문은 열려있고 여인이 웃으며 당신에게 손짓합니다. 오두막으로 가겠습니까? 이유를 설명하시오. 이 질문은 더 이상하진 않았어. 나는 오두막으로 들어갈 거라며 썼어. 그렇게 계속 이어졌는데 질문은 점점 더 기괴해졌어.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방에 엘리베이터가 생기고 자정마다 내가 나타나 점점 더 부상을 입는다는 이야기. 두 눈이 없는 남자가 창문을 두드리며 욕실에 있는 여성을 죽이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그리고 가장 충격적이었던 질문. 당신은 엄마와 찍은 어린 시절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영상 속에서 당신의 엄마는 누군가에 의해 잔인하게 살해당합니다. 그런데 엄마는 그저 웃고만 있습니다. 당신은 이 상황이 걱정스럽다고 생각하십니까? 정신이 나갈 것 같은 질문들이 계속됐고 그때쯤 이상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기 시작했어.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고 그 남자는 아니야라는 입모양을 하며 나를 쳐다봤어. 그리고 회계감사관이라는 발신자로부터 10통 정도의 전화가 왔어. 나는 점점 더 무서워졌어. 설문조사의 마지막으로 넘어갔는데 질문 대신 이런 문장만 있었어. 그들을 들이지 마세요. 그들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 순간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 이번에는 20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자가 서 있었어.
두꺼운 블레이저를 입고 선글라스를 낀 채 종이 한 장을 문 아래로 흘려 넣었어. 종이를 보니 이렇게 적혀 있었어. 거짓말이에요. 당장 아파트를 떠나세요. 아홉 번째 이야기, 동굴 탐험. 선배에게 들은 이야기야. 내가 가입한 동아리는 옛날부터 동굴 탐험을 하고 있었어. 이와테현에는 동굴이 많이 있는데 그때는 지금처럼 관광지로 개발되기 전이었대. 동굴 내부에 대한 정보도 부족했고 취미로 동굴 탐험과 측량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대. 그런 이유로 그해 겨울에도 동굴 측량을 하기로 해서 꽤 넓은 동굴을 찾아가게 되었대. 참가자들은 각자 다른 동굴에 들어갔고 선배는 친구들과 함께 조사를 하고 있었대. 측량이 이미 끝난 곳도 있었고 측량이라는 게 생각보다 귀찮다 보니 선배와 친구들은 측량은 하지 않고 각자 동굴 안에서 놀고 있었다고 해. 결국 마지막에 합류할 장소만 정해놓고 각자 들어가고 싶은 곳으로 가서 박쥐를 찾거나 기념 촬영을 하고 있었대. 그런데 친구 중 한 명이 갑자기 무언가에 홀린 듯 아래쪽으로 뚫린 구멍으로 기어들어가기 시작했대. 그곳은 이미 측량이 끝난 곳이라 끝이 막힌 막다른 곳인 걸 알았기 때문에 다들 금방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기다렸지. 하지만 몇 분이 지나도록 그 친구는 나오지 않았어. 시간이 너무 지나자 다들 이상하게 여기고 있을 때쯤 겨우 그 친구가 밖으로 기어나왔대. 선배는 그 좁은 곳에서 어떻게 몸을 돌려 나왔는지 궁금해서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봤대. 그랬더니 친구가 몸을 벌벌 떨면서 불안한 표정으로 말하기 시작했어. 구멍 안쪽에 팔 두 개가 간신히 들어갈 정도의 작은 구멍이 있었어. 구멍 아래쪽 흙은 쉽게 파였고 그걸 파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 안에는 다다미 3장 정도 되는 공간이 있었어. 선배는 그제야 친구가 어떻게 몸을 돌려서 나왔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 그런데 친구의 이야기는 계속 이어졌어. 그런데 내가 그 안에서 후레쉬를 켰더니 흙으로 된 인형이 길게 누워있는 거야. 선배는 친구가 흙인형 모양의 종유석을 본 게 아닐까 싶었지만 친구는 계속 말을 이었대. 그 흙인형, 어째서인지 안경을 쓰고 있었어. 누가 그런 장난을 친 걸까? 그 이야기를 듣고 다들 시체라는 걸 깨달은 것 같았어. 선배와 친구들은 급히 동굴에서 나와 바로 경찰에 신고했대. 나중에 시체의 신원을 확인해보니 몇 년 전 근처 마을에서 행방불명된 고등학생이었대. 이미 너무 오래전 일이어서 사인조차 알 수 없었대. 아무래도 그 고등학생은 양초 하나만 가지고 동굴 안으로 들어갔던 것 같았어. 아마 탐험이었겠지. 자살이 아니라는 것은 시체 옆에 있던 다 타버린 양초와 과자 봉지로 알 수 있었대. 시체는 동굴에 폐쇄된 공기와 높은 습도 때문에 썩지는 않았고 장기간에 걸쳐 위에서 떨어지는 더러운 물에 온몸이 덮인 것 같았대. 하지만 어째서인지 안경만은 진흙에 덮이지 않았다는 것은 알 수 없었대. 내가 이 이야기가 특히 무서웠던 이유는 죽은 소년이 동굴에서 살아있는 동안 느꼈을 공포 때문이었어. 어두운 동굴 속에서 성냥이 물에 젖어 양초에 불조차 붙이지 못했을 거야.
30분 정도 지나면 정신을 유지하는 것도 어려웠을 거고 탐험에 들어간 것을 후회하며 누군가 구조하러 오길 바랐겠지. 눈이 보이지 않는 암흑 속에서 손으로 모든 곳을 더듬으며 어떻게든 빠져나가려 했을 거야. 며칠이나 버텼을까. 자신의 존재와 현실의 경계조차 흐릿해지며 서서히 죽어갔을지도 몰라. 벽에 등을 기대고 안경 너머로 보이지 않는 동굴 입구를 응시하며 죽어갔다는 것마저 알아차리지 못한 채 말이야. 10번째 이야기, 경주 흉가에서 만난 귀신. 선배가 해준 이야기는 무속인 어머니께서 신기가 점점 떨어지면서 겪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처음 알게 된 사실은 무속인들은 신내림을 받고 처음에는 정말 신통하게 점괘를 잘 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신기가 점점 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신기를 유지하기 위해 각자만의 특단의 조치를 취한다고 합니다. 그중 가장 보편적으로 널리 퍼진 방법은 바로 도깨비 집에 거주하며 그 집에 있는 귀신을 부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선배의 어머니는 그닥 손님이 많은 편은 아니었지만 고정적으로 찾아오는 큰 손님들이 있어서 늘 여유가 많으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선배의 어머니 역시 신기가 많이 떨어졌고 손님도 함께 줄어들었습니다. 선배의 아버지는 신내림을 받은 아내를 못마땅하게 여기셨고 결국 이혼을 하셨다고 하더군요. 어머니는 혼자 벌어야 했기에 손님이 줄어들면서 집을 내놓게 되셨고 수소문 끝에 경상도에 있는 흉가로 이사를 결정하셨다고 했습니다. 솔직히 여기까지는 선배와 연락이 되던 상황이라 이사 가는 것까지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이후 선배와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어졌고 저도 학교를 휴학하면서 선배의 소식은 들을 수 없었어요. 선배의 어머니는 신엄마와 함께 여러 유명한 흉가를 둘러보셨고 신엄마조차 몸서리를 칠 정도로 독한 악귀가 있다는 흉가로 이사를 결정하셨다고 합니다. 그 집에서 신기를 회복하려는 건 무속인들에겐 거의 최후의 수단이나 마찬가지라 위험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신기가 떨어졌으니 귀신을 부리는 것이 예전 같지 않아서 자칫 강한 기운을 가진 귀신이 있는 집에 잘못 들어가면 빙의되기 쉽다고 했습니다. 신엄마는 그 집에 독한 귀신이 있으니 몸조심하라고 당부했지만 선배의 어머니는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 집을 계약해 이사하셨습니다. 선배는 귀신이 있다는 그 집이 외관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엄마를 혼자 살게 할 수 없어 울며 겨자 먹기로 따라갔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한 달 반 동안 살았던 시간은 악몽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첫날 밤 어머니와 신당 청소를 하고 늦게 잠자리에 든 선배는 한밤중에 그릇 깨지는 소리에 놀라 일어났습니다. 급히 밖으로 나가보니 어머니가 등을 돌린 채 우두커니 서 있었어요. 컴컴한 밤이라 어머니였지만 왠지 모르게 무서웠습니다. 어머니를 부르며 불을 켜려 하자 어머니는 날카로운 목소리로 불을 켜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주춤하며 이유를 물었지만 어머니는 괴성을 지르며 싱크대 위에 있던 사기 그릇을 집어 던졌습니다. 그릇은 와장창 깨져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처음 보는 어머니의 모습에 놀란 선배가 다시 이유를 묻고 그릇을 치우려 다가갔는데 어딘가 모르게 평소 어머니와 다른 기운을 느꼈다고 해요. 어머니는 여전히 등을 돌린 채 산발한 머리로 서 있었고 손은 마치 독수리 발톱처럼 마디마디 힘이 들어간 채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겁이 난 선배는 신당으로 도망가 어머니처럼 향을 피우고 염주를 쥔 채 신당 구석에 숨어 있어야 했습니다. 밤새 그릇을 깨고 소리를 지르던 어머니는 새벽녘이 돼서야 잠잠해졌습니다. 해가 떠서 밖에 나가보니 어머니는 그릇 파편 위에 누워 잠들어 있었습니다. 선배는 어머니에게 밤에 왜 그러셨냐고 물었지만 어머니는 전혀 기억을 못하셨다고 합니다. 선배는 이 집에서 나가자고 했지만 어머니는 혼자 나가라며 기도를 하며 하루를 보냈다고 해요. 사실 신내림은 선배가 받아야 했던 것이었지만 어머니는 선배가 무속인이 되는 걸 원치 않으셨기에 본인이 대신 받으셨던 거라고 합니다. 선배 역시 약하게나마 귀신을 보는 일이 종종 있었어요. 그날 밤 혹시 어머니가 어떻게 변할지 몰라 곁에서 지켜보기로 한 선배는 어머니가 기도하는 모습을 살피며 곁에서 잔심부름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평소와 다름없이 기도에 열중하셨고 한참 기도하시다 찬물을 떠오라 하셔서 부엌으로 가려고 문을 열었는데 문 앞에 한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흰자위가 가득한 눈으로 신당을 노려보고 있었고 입은 희죽거리며 웃고 있었습니다. 마디마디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며 떨리고 있었던 모습은 어젯밤 어머니의 모습과 같았어요. 끔찍한 모습에 놀란 선배는 무의식 중에 주먹을 휘둘렀고 그 순간 여자는 선배를 노려보다가 입을 실룩거리며 사라졌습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달아난 선배는 신당에서 밤새 숨어 있었고 다음 날 어머니와 함께 신당에서 기도를 드리며 그 흉가를 떠나기로 했습니다.